자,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뭐 정말 <laughs> 정말 이 주 동안 계속해서 이 말씀만 갖고 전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실증이 나지 않았겠나 생각도 하는데, 그래도 말씀 하나를 제대로 깊이 알고 여러분 것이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의 능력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절씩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합니다. 겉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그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하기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화의
평화의 복음의 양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구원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주의 말씀을 듣사 나로 이끌리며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구원의 투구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요 세 가지가 본질이다 그랬습니다. 그죠? 진리와 의와 복음, 이것이 본질인데 이 본질을 우리가 무엇으로 지켜야 되느냐 하면 믿음으로 지켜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무엇을 공격하느냐 하면 본질을 공격을 합니다. 본질을, 본질을 흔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진리 가운데 서 있는 것을, 또 의에 대한 것을, 또 복음에 대한 것을 마귀는 계속해서 공격을 해서 이것을 잃어버리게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셔서 주신 것이다 라고 믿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우리가 뺏기지 아니하고 우리가 진리대로 의롭게 그리고 복음으로 삶을 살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구원의 투구인데, 여러분 구원의 투구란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눈을 보호하는 안대 있죠. 이 안대는 무엇을 위해서 안대가 필요합니까? 눈을 위해서 필요하죠. 손을 보호하는 보호대는 무엇을 위해서 필요하냐면은 손을 위해서 보호대가 필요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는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투구가 존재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성경에 말하고 있는 구원의 투구란 말은 무엇을 보호하자는 겁니까?
구원.
그렇죠. 구원을 보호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투구를 쓴다는 것은 뭘 투구를 쓰느냐 하면은 구원에 대한 보호함을 위해서 투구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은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이 본질, 진리와 의와 복음으로 통하여 믿어서 뭐를 이루는가 하면 구원이라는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완성이 이루어지는 거라. 그럼 이 구원이라는 완성이 이루어졌다면은 이것을 뭐 해야 되느냐 하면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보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감에 있어서 제일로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의와 진리와 복음으로 통하여서 만들어진 구원에 대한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은요, 구원의 결과는 하나님의 나라, 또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의 자녀다. 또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다. 이렇게 구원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명확하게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말씀이 어디 있느냐 하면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구원을 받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니
너희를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그의
하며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너희가 전에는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제는 긍휼을 얻지 못하되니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제는 이제는
아멘.
아멘.
이게 뭐냐면 구원을 얻은 자의 결과가 바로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고 또 어두운 데서 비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고 긍휼을 얻은 자다. 이렇게 여섯, 일곱 가지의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선다는 것은 내가 이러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도 구원을 이미 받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문에 보면은 이 구원의 투구의 이 구원이라는 것은 원어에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미 완성되고 이미 실현된 구원을 가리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편지할 때에 에베소 교인들, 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있는 교인들의 믿음의 상태는 이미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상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구원을 잘 지켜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구원은요, 또 미래에 대한 구원에 대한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또 임했지만 아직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하나님의 천국은 아직까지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 이별하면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영원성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영원히 들어가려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됩니까? 변해야 되죠. 우리의 몸이 변해야 되는 거라. 왜냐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이 육신의 몸으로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예수께서 오셨을 때 우리의 몸이 홀연히 변하여서 변화체로 가든지, 아니면 우리가 죽으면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부활하여서 부활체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의 이 육체는 썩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에 썩을 육체를 가지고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영원한 변화된 영원한 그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몸으로 홀연히 바뀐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게 어디 있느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이게 지금 제가 설명했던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혈과 육, 이 육체를 갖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이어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육체는 썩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우리가 변화가 되는데, 그게 예수께서 오셨을 때 휴거 당할 때에 변화되는 것을 변화체라 하는데, 그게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이게 이제 홀연히 다 변화되는 변화체로 바뀐다는 겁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하더라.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난다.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부활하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면 부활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십삼 절 말씀 보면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이 투구는 뭐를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앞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될 이 소망에 대한 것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설교가 너무 어려워요. 이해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설교가 이해가 안 되면 오늘 한 번 더 설교를 한 번 더 들어보십시오. 자, 왜냐하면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면은 이 에베소서 육 장에 있는 말씀을 비슷한 말씀을 해석을 다르게 해석한 적이 있습니다. 다르게가 아니고 약간 다른 관점으로 해석한 게 있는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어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뭐를 붙이고? 호심경을 붙이고. 여러분, 믿음과 사랑, 호심경, 에베소서는 의의 호심경이랬죠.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과 의의 호심경을 우리한테 붙이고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를 쓰자 그랬죠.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원의 소망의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그러니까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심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살다가 머리가 다치면 어떻게 됩니까? 죽죠. 그죠? 또 머리가 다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다쳐봐서 잘 모르죠. 정신이 이제 정신이 아니죠. 좀 약간 좀 바보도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우리가 좀 이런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은 좀 미친 사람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머리가 다치면. 그러니까 제대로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구원이 흔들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제대로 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하나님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들도 존귀하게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 중심으로 막 사는 사람이죠. 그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요, 천국에 대한 생각이 너무너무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구원받았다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이 정체성에 대해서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겁날 게 없는 사람이 있어요. 겁날 게. 이게 뭐냐면 구원에 대한 이 머리가 마귀로 통하여서 어택을 받아가지고 공격을 받아가지고 제 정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짓을 어떤 짓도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아주 무서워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머리 다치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구원의 투구를 꼭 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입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왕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하나님께 긍휼함을 입은 자입니다 하는 이 귀한 구원의 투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절대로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이 땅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네. 아멘.
여러분, 미친 사람이, 모지라는 사람이 자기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전혀 못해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볼 때는 미쳤는데 지는 생각할 때는 다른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본다 생각하지 나는 정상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절대 여러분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내가 이 생각이, 영적인 생각이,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나는 백성입니다. 하나님께 긍휼을 입은 사람입니다. 나는 택하신 족속입니다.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내가 또 붙잡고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그렇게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이 세상을 헛되이 살지 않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한 바울은 에베소 성도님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사랑해서 너무너무 귀한 영적인 비밀의 메시지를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부족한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참으로 매일매일 필요한 말씀을 또박또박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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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간증하면서 제 건강을 많이 걱정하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준비해서 이 증거하는 이 자체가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잘 받아 먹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구원을 이루으신 하나님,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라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하는 이 정체성에 대한 생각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잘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오늘 새벽에는 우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보니까 재민이, 시아, 아민이, 은조, 다은이, 은정이, 해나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또 평소에 나오는 친구들은 은후, 시은이, 지성이, 노라, 원빈이, 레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우리 새벽에 나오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한번 간절하게 어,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들이 오늘 우리가 먼저 구원을 이루어서 구원받은 자로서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이들도 그렇게 잘 살 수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축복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축복하는 그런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귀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셔서.
에베소 교회에 나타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잘 무장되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진리의 허리를 띠를 띠게 하시고 의로 흉배를 우리 가슴에 다 붙이게 하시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잘 신게 하시고 믿음의 방패를 잘 가지게 하옵시며 구원의 투구를 하나님 늘 쓰게 하셔서 흔들리지 않는, 구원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 자녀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에 참석한 우리 재민이, 시아, 해나, 아멘이, 은조, 다은이, 은정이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시고 능력 위에 능력을 다하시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하나님 이들에게 충만하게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아멘.
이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평소에 잘 나오는 우리 은우, 지은이, 지성이, 노라, 원빈이, 레아에게도 우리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이들에게 풍성하게 더하여 주셔서 이들로 하여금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우리 귀한 자녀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오늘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우리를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으로 한 주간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 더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성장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성숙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아침에 우리가 주님을 산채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주님을 영접하여 변화체로 주를 맞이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어떤 이는 먼저 죽어서 무덤에 있을지라도 부활하여 부활체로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참으로 구원의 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당신의 귀한 자녀들 되게 역사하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 모든 권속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새벽에 나오지 못하는 자들이 있고 아직까지 믿음이 부족하여서 새벽에 나오지 못하는 자도 있고 또 어떤 이는 몸이 불편해서 나오지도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자든지 간에 다 우리 한 식구들이 오니 오늘 우리에게 내려주신 이 귀하고 소중한 은혜가 골고루 우리 비엔나 권속 모든 자들에게 다 골고루 마치 비와 해가 악인과 선인에게 비춰주듯이 하나님의 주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비춰주시 간절히 소원하나이다. 하나님, 원수마귀, 하나님, 이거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영적 싸움인 줄 믿사오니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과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여러분 한 주간 마무리 믿음으로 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마이크를 켜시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 동유럽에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를 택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 택한 교회의 믿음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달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러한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가정이 나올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또 나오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이크 주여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